자, 사백칠십일 번 갈게요. 사백칠십일 번에 자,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, 자, 여기에서 자, 로그 x잖아. 자, 여기에 알파는 로그 x가 t로 치환했을 때 얘는 근이 로그의 알파와 여기 x값하고 y값이 x값이 알파와 베타잖아. 두 개가. 자, 그래서 로그의 알파와 로그의 베타가 두 개의 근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로그의 x의 제곱을 t라고 치환했으니까 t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됩니다. 자, 이거의 근이 로그의 알파와 로그의 베타니까 로그의 알파 플러스 로그의 베타는 베타는 어, 마이너스 그냥 육이 되는 거지. 육이 되고 그 다음에 로그의 알파 곱하기 로그의 베타는 얼마가 되는 겁니까? 얘는 어, 마이너스 이가 된다. 그지? 자, 얘를 가지고 얘를 풀어야 되는데, 자, 이거의 두 근은 음, 자, 이 식은 이렇게 합시다. 로그의 x를 어, 얘는 얘는 두 근이 이제 이거잖아. 로그 x를 k라고 하면 얘는 k의 제곱 이런 거잖아. 그 이 식의 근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란 말이야. 그지? 자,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얘를 k라고 두면, 자, 우리가 두 근이 x값이잖아. 얘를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로그의 알파분의 일은 마이너스 로그의 알파가 되는 거고, 그지? 알파의 마이너스 일이니까. 그 다음에 로그의 베타분의 일은 마이너스의 로그의 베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쵸? 맞나? 자, 그래서 얘는 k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케이 플러스 b는 영이 되는 거니까. 자, 이거의 두 근이 이 자식의 얘의 두 근은 로그 마이너스 로그의 알파와 마이너스 로그의 베타가 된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러면 두 근의 합은요. 합은 마이너스의 로그 알파와 더하기 로그의 베타인데 우리가 앞에서 이걸 구해놨다. 얘는 육이라고 했잖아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요. 그죠? 맞나? 자, 얘는 얘가 여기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는 a인데 얘가 마이너스 육이라고 앞에서 했고, 자, 그 다음 두 개의 곱은 마이너스 로그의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로그의 베타가 되겠지. 얘는 알파 베타 앞에 하고 똑같습니다. 얘는 b가 되는데 얘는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. 그죠? 자, 그래서 a는 얼마고 마이너스 육이고 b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제 구할 수가 있겠지. 얘는 A 빼, B 빼기 A를 구하라 했으니까 B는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이니까 답은 얼마가 된다? 사가 된다 이 말입니다. 자, 그래서 얘를 이제 우리가 때에 따라서 근계관을 써야 될 때가 있는데 그애는 로그 알파와 로그 베타를 가지고 얘를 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와 같이 근계관을 쓰는 게 좋습니다. 자, 복습 많이 해서 잘 익힐 수 있도록 합니다.